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놈!
내가 밸런스 파괴라고? 니네 엄마가 밸런스 파괴다.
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와, 올라프를 보고 top 람머스를 한다고요? 세상이 바뀌었나? 아니 진짜 말도 안 되는데. 람머스 너 대가리 깨질 준비해라. 뭐 다들 아시겠지만 올라프 E skill은 무모한 강타, 고정 데미지입니다. 고정 데미지. 저게 라인전을 할 생각이 아닌가봐. 어디 텔 타서 뭐 bottom을 뛴다거나 그럴 것 같은데.
형씨, 내가 좀 잘 나가거든.
아, 님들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? 롤에서 1렙 맞다이가 가장 센 챔피언은 바로 람머스입니다. 다리우스 람머스가 이겨요.
언니들한테 데려다줘.
트런들 람머스가 이깁니다. 생 맞다이 기준으로 했을 때 람머스의 저 단단함을 1렙 때는 아무도 못 이겨. 너 대가리 딱 대. 대가리 딱 대. 대가리 딱 대.
어디?
아니 못 잡았어?
퍼스트
에반데? 아니 뭘 물음표야. top 람머스면 그런 거 생각해야지.
형씨,
저런 거 하려고 쟤는 top 람머스 한 거야. 발.
여긴 어디야?
람머스 상대면 선 불클 좋나요? 별로일 것 같은데요. 이게 불클로 해결될 방어력이 아니야, 람머스가.
여긴 폭풍의 도시. 주민은 나뿐.
고정 데미지. 미안.
역시 내가 좀 잘 나가.
<laughs> 이 새끼 뭐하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귀여워. 아 잠깐만. 에이. W 켜주고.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 이게 안돼? 올라프 상대로 가시갑옷? 너 고정 데미지가 뭔지 모르니? 람머스야? 일로와. 너 대가리 딱 대. 개새끼야. 일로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놈! 공속 올려주고.
곧 포탑 방패가
이놈! 이놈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이놈!
어디야?
그래 그래, 저런 거 하려고 이제 top 람머스 한 거라니까 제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놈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놈!
도저히 막을 수 제압되었습니다.
까비. 아, 뭔가 선체 파괴자가 끌리지가 않는다 이 판. 유령무희였대. 3코어로 선체 파괴자 갈게요. 자, 선혈 유령무희. 네, 살아생전 처음 보는 템틀입니다. 재밌을 것 같아요. 유령무희는 솔직히 지랄 아닙니까? 아니에요, 올라프 유령무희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괜찮죠? 이 공속도 빠르고 이속도 빨라가지고 그 전사템으로 분류가 안 돼 있을 뿐이지 괜찮아요 진짜로.
제압.
아! 람머스 이놈! 놈! 어? 일로 와봐. 와봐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. 야, 빨아. 아이, 뭐야, 이 강아지들 이거. 놈! 놈! 나한테 뺏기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 Double kill.
GG.
소환사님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마스터이 캐리. 귀엽구만. 귀여우니까 명해줄게. 오케이, 총 피해량 1등. 고정 피해량 1등. 영차! 영차!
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아니 이분 뭔데 자꾸 고맙게. 융쳐! 아, 어디 갔어? 아이, 10,000원짜리로 좀 보내 부탁드립니다. 자, 요 판은 트런들 하면 괜찮겠죠?
네 엄마다.
우최올 믿습니다. 야, 나 이 계정 한 몇 달 만에 접속한 건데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 계정을 어떻게 알고 있어?
와, 열좀 가득 찼나 보군.
에이. 아, Q 맞췄으면 다이브 안 당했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진짜 지옥 같다. 근데 상대가 요네다 보니까 그래도 게임 길어지면 제가 이기거든요.
내 접시에 맛있는 녀석이 올라오면 좋겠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하지만 트런들은 괜찮습니다. 이런 억가가 좀 있어도 역전각 나와요.
트롤 대장이 아니라고.
아시겠죠? 트런들은 무한 사이드로 게임을 역전할 수 있다. 우리 팀원들이 믿음을 가져줘야 돼요, 저한테. 형님 영사형 트런들인데 어떻게 믿음을 주나요? 아무튼 가져야 돼요, 역전하려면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아, 카직스 나이스. 아니 잘하는데 왜 top에서는 그렇게 똥을 싼 거야, 개새끼야. 자, 저는 요런데 가면 안 됩니다. 타워를 깨야 돼요. 그거는 트런들이 뭐 간다고 할 수 있는 게 없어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트런들은 이게 맞아. 이런 식으로 약간 운영으로 플레이해야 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개파이네 진짜. 아니, 난 끝까지 게임한다. 포기하기엔 너무 쌌다 이 판. 아니 무슨 이렇게. <laughs>
더블 킬.
어? 잠깐만, 게임이? 게임이 뭔가 이상해진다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치, 용도 먹고. 여기 기둥 깔아주면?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요네 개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뚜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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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시. 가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간다. 어디 마오카이가 트런들을 막으려고. 이제 bottom으로 또 운영을 달려봅시다. 자, 트런들이 있으면은 이게 좋습니다. 상대가 운영에 다 돼요. 상대가 이렇게 운영에 휘말립니다.
적 더블 킬.
씨발 이러면 안 되는데. 게임 끝나는 거 아니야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라인 클리어, 라인 클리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오, 카직! 카직! Oh shit!
제압되었습니다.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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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이거 다 처먹어라 이 새끼야. 이거 일로와. 플 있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카직스님 나이스요. 아니, 카직스가 잘하는데 나한테만 좀 엄격했어. 개새끼. top에는 이상하게 똥을 싸더라. 풀 뺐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야, 카타 잡았네? 잠깐만, 이러면은? 미스포춘 없으면 저기 못 잡거든요. 바론. 잘 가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 쳐도 되고 용 쳐도 되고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이거 뭐 할 수 있는데요, 네. 뭔 말인지 알겠죠? 뭐요?
학살 중입니다.
이거 진짜 해볼만 하다. 아니, 그게 아니라 역전했습니다, 카직스님. 니가 슈퍼 플레이해서 역전했어. 자기가 잘한 거를 모르는 약간 바보 같은 스타일이네. 저런 사람 또 매력 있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트런들 앞에서 자네들이 뭘 할 수 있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포 이포 나오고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
트리플 킬.
이제 친추 가능할까요? 자, 명예는 카직스 주겠습니다. 그 미드 억제기 앞에서 그게 되게 컸어 진짜. 그게 게임 역전의 시발점이었어. 그러니까 카직스는 시발점이었어. 완전 개 시발점. 자, 딜량은 낮지만 포탑 피해량을 한번 봅시다. 25,700. 예, 1등. 그 다음에 포탑 파괴수 8개. 야, 많이도 깼다. 1등. 억제기 파괴 2개, 1등. 그리고 명예는 카직스님이 주셨네요. 스웨인님은 왜 안 주셨죠? 나가셨나?
알아들었어, 형씨?